한반도 평화통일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해온 우리민족교류협회가 한미동맹 평화포럼을 창립했습니다. 우리민족교류협회는 세계 각국에 흩어진 동포들의 적극적인 협력과 교류를 위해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설립된 단체입니다. 협회는 한반도 평화를 논의하고 양국 간 동맹을 굳건히 하자는 취지로 포럼을 창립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민족교류협회 오정현 대표회장은 평화포럼을 창립할 수 있었던 건 한국교회 성도들이 합심한 기도의 결과라며 남북의 평화통일을 위해 한국과 미국이 협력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미 양국의 군종 목사들이 초청된 이날 행사에선 통일공헌 시상식도 진행됐습니다. 사회개선 활동에 힘쓰며 한미동맹 강화에 공헌한 미국 유대인협회 물르 카즈미어 부회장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협회는 앞으로 한민족 세계화와 국가 브랜드 향상을 위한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